Hello Polish fans, 하나 둘, Let's fly B one A four.
Let's fly B one A four.
안녕하세요, 비엔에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엔에프입니다.
네, 이번 Sweet Girl은요, 운명적인 상대를 만나서 꿈에서 쫓아가듯이 그 상대에게 사랑 고백을 하는 달달한
네.
음.
노래입니다. 중요한 감정씬이었는데 여배우분과
음.
음, 음.
근데 파리가 그렇게 방해를 하지 뭐예요.
어. 파리가.
네네네.
네, 정말 아쉬웠지만 그래도 파리의 방해 공작에도 이렇게 저는 괜찮았어요.
음.
네.
그래도 열심히 임했습니다.
저는 십 년 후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삼 번 트랙이죠.
네.
아, 맞아.
어, 십 년 후라는 노래는 일단 가사가 저는 너무 인상적이에요. 십 년 후에 정말 어, 내 주위에 아무도 없을까 그런 심각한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노래인데 지금의 저를 반성하게 만드는 곡이죠.
아, 슬프죠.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제가 게을러질 때마다 채찍질을 하게 만드는 그런 좋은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한 번씩 들어주죠. 네.
네, 저는 You Are a Girl I'm a Boy가 가장 좋은데요. 어, 이 곡이 특이한 점이 그 후렴구가 세 번 나오는데 세 번 다 리듬이 달라요. 그래서 한 곡을 들으면 뭔가 여러 가지 곡을 듣는 동시에 듣는 느낌이어서 뭔가 특이하기도 하고 그래서 더
음.
음.
마음에 듭니다.
네.
음.
요즘에 깜짝 놀랐어요.
음.
우리 바로군 때문에.
어, 그쵸.
그렇습니다.
네, 어, 정말 마, 오랜만에 맛있는 어, 요리를 정말 먹었었어요. 그렇죠?
네.
콩나물 바로 갓찜인가? 바로 콩나물 갓찜인가?
음.
네.
네, 정말 바로 손에서 그런 음식이 나온다는 게 정말 놀라웠었고, 이제 저희 어, 형들과 견줄 수 있을 정도는 아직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유, 제가 그래도 나름 열심히 요리를 배워서
<laughs> 네. 네.
음.
형들한테 해줬는데 그게 어, 실제로도 반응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아, 맛있었어요.
음.
앞으로도 많이 해줄 생각입니다.
어, 저희 B one A four Sweet Girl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여름에 걸맞는 달달한 곡이니까요. 여러분 Sweet Girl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희 비원에이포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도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비원에이포였습니다. 하나 둘, Let's fly B one A four.
Let's fly B one A four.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